안녕하세요. 쓰리언넷 아우성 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옥상에서요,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전인데요. 해가 들긴 하지만 약간 흐린 날씨에 그렇게 광이 나는 햇빛을 보여주진 않아요. 그냥 흐린 날씨에 덥지 않은 아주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은데요. 옥상에서 이제 분갈이도 하고 다육이도 살피면서 물이 필요한 아이는 물을 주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보이는 것은요, 라울이잖아요. 얼마 전에 이거 라울 분갈이 한 거 보여드렸는데, 제가 라울이 대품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 하나 드리고서 이렇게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멋지죠? 너무 멋진 거예요. 이게 반했어요. 저도. 원래 대품은 저도 좋아하지 않은 다육맘이었었는데요. 이렇게 또 대품도 키우고 이렇게 키우고 보니 나름대로 멋있고 예쁘고 그래서 라울을 하나 더 드렸답니다. 제가 저번에 이걸 마지막으로 올 가을에는, 올해는 데리고 오는 것을 그만하겠다고 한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근데 어쩔 수 없나 봐요. 다육이를 보는 순간 데려왔답니다. 1초도 생각 안 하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것은요. 여기 보시는 요렇게 세 가지인데요. 작은 게 아니고 라울 중품하고 그다음에 블루 엘프 중품, 그리고 하나 립스틱이죠. 이 아이 립스틱 에보니. 저희가 이용하는 상점은, 저희는 이제 오프라인 상점인데요. 저희 일하는 사무실 옆에 조그만 다육이 판매점이 있어요. 이제 항아리도 팔고 화분도 팔고 식물 여러 가지도 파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저는 이제 많이 다육이를 구입을 하는데요. 실물 보고 많이 사죠. 실물. 인터넷 구매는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 실물 보고 사서 바로 분갈이 하는 편이라서 어제도 한번 들렸더니 이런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데려와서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분갈이 하는 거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고요. 그냥 남들과 다른 다육맘들 하시는 것과 똑같아요. 분갈이 하는 모습은 그냥 상토, 마사토, 배양토 이렇게 섞어서 비율대로 저희 집 환경에 맞게 배합을 해서 그 분갈이를 하는 거, 요런 거예요. 그냥 거의 같으니까 다를 건 없으니까 분갈이하는 모습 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 지금 라울이잖아요. 라울 이쁘죠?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 제가 깔망하고 양파망 이렇게 해서 마사토를 깔아 두었어요. 그래서 여기 화분에 이렇게 딱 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여기에다 분갈이를 할 거고요. 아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는 여기 딱 맞춰서 할 거고, 이 아이는 블루 엘프인데요. 이 아이도 보시면 목대가 꽤 굵죠. 이 아이도 중품인데요. 뿌리도 이렇게 실해요. 뿌리가. 그래서 어제 제가 화분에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뽑아서 좀 말렸어요. 말리고서 이 아이는 여기다가 여기 이 화분 마사토 깔아놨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 예정이에요. 예쁘죠? 어울리는 것 같죠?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이제 립스틱인데 여기 보세요. 좀 축축하죠? 이 아이는 그 화분에 심어준 게 요런 흙에다가 그냥 심어놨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키우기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흙 배합을 이 아이는 조금 더 하고 상토를 조금 더 섞어줄 예정입니다. 뿌리 봐요. 뿌리가 엄청 튼실하죠. 건강한 아이를 제가 데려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줄게요. 먼저 이거를 이렇게 놓고, 좀 비좁네요. 장소가 많이 비좁아요. 이해해 주세요. 이걸 좀 이렇게 방향 좀 맞추고요. 제가 지금 여기 섞어놓은 여기는 저는 이번에 저도 새로운 거 하나 발견을 해서요. 여기에다가 S라이트 이런 것도 넣고요. 펄라이트도 넣고요. 마사토, 그 다음에 상토 이렇게 해서 섞어놨어요. 요거를 섞어서 제가 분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일단 라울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왠지 불안불안합니다. 좁아서 하고 이를 먼저 어휴, 이 아이는 제가 흙을 털어줬는데 보이나요? 이렇게 뿌리 정리도 좀 하고요. 흙은 다 완전히 다 털진 않았어요. 그냥 여기 이대로 심어줄게요. 이렇게 떨어지고 하엽 좀 정리 좀 하고요. 아이고. 네. 상토 좀 먼저 깔아주고요. 배양토 섞어놓은 거 좀 이렇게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분갈이 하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laughs> 그쵸? 그래서 모두 다른 어떤 분들은 지루하시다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분갈이 하시는 영상을 이렇게. 화분이 이건 많이 보신 화분이실 거예요. 저도 식물 사이트 경매에 붙여서 산 화분인데요. 가격 대비 괜찮더라고요. 정보를 주신 분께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저도 하나 이렇게 구입을 해서요. 비싸지 않는 가격에 이렇게 큰 화분을 구입할 수 있었어요. 정말 유튜브는 정보도 많이 공유하고 그래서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모르는 것도 많이 알 수 있게 하고 그래서 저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도 이렇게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아직 미숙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많은 도움은 안 되실 것 같아요. 저도 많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직장맘이다 보니까 체력이 좀 딸리는 것도 있어요, <laughs> 사실은. 이렇게 해서 분갈이, 라울 분갈이 잘, 이 화분은 장점이 앞뒤가 없잖아요. 다 같아서 멋진 모양을 안 맞춰도 그냥 이렇게 균형만 잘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 배양토 좀 더 넣을게요. 지금 균형이 안 잡혀요, 아직.
그래서 쭉 공간을 채워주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균형을 잡거든요. 소관을 채워주면 이렇게 균형이 잡혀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라울 분갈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좀 이쪽으로 너무 이렇게 하면 돼요. 착, 착, 착. 그래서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기침이 나거든요. 살짝. 이렇게 보이시나요? 균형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서트 넣어서 고정을 시킬게요. <coughs> 기침이 나. 날이 그렇게 쌀쌀하진 않아요. 날이 춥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 약간 더운 기운도 있고요. 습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옥상에 오래 있으니까 좀 약간 더운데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라울 분갈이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라울은 다 끝냈고요. 그 다음에 블루 엘프를 해볼게요. 이 아이는 정리가 다 됐어요. 하엽 정리 다 됐고 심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예쁘죠? 이 아이도.
저희 블루엘프가 저기 보시면 이 아이도 블루엘프인데요. 이 아이는 목대가 꽤 실하죠. 이렇게 꽤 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작년 가을에 들인 아이인데요. 저렇게 목대가 엄청 굵어진 아이예요. 처음에는 좀 얇은 요 정도 아이였어요. 이렇게. 근데 한 몇 개월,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저렇게 목대가 형성이 됐어요. 목대가 굵어진 거죠. 원래 있던 목대인데 목질화가 된 거죠. 굵고 단단하게. 이 아이도 그렇게 되길 바라면서 제가 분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그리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아이예요. 그러니까 건조하게 키워야지 잘 크는 아이고요. 수월해요. 키우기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요. 환경도 잘 가리지 않는 것 같고, 저희 집 환경에는 크게 속썩이지 않으면서 잘 맞는 아이라서 제가 저렴하면서도 예쁜 국민다육 블루엘프를 데리고 왔습니다. 저렴하면서 국민다육도요, 잘 키우면 묵은둥이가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고 잘 크고 키우기도 수월하고 저는 나름대로 만족하면서 잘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이렇게 자라는, 저희 집 환경에 맞는 잘 자란 아이는 이렇게 자꾸 데려오는 것 같아요. 저희 피어리스도 몇 종 되고요. 제가 키우는 다육, 그 다음에 파랑새, 국민다육, 레티지아, 그 다음에 비치유리대도 몇 개 있고요. 이 블루엘프도 아가도 있고 해서 한 3개, 하나, 둘, 셋, 4개나 있는 거, 요거까지 4개 있어요. 이렇게 저희 집에 잘 맞는 아이들은 이렇게 자꾸 데려와서 키우게 되더라고요. <laughs> 저의 성격인가 봐요. 이렇게 하고 마사토 올려줄게요. 저희는 마사토를 굵은 걸 올려줘요. 이렇게 보시면 중 마사토, 가는 마사토가 아니라 중간 마사토. 저는 굵은 마사토도 이용을 했었어요. 예전에는 그 아이가 굵은 마사토는 돌이 이렇게 크거든요. 이렇게 알맹이가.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잡아주면 아이들이 움직이지 않고 잘 자리를 잡는 것 같아서, 그리고 물 흡수도 더 빠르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굵은 마사토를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다른 분 하시는 들 보면 다 취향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가는 마사를 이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중간 마사를 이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잘만 크면 되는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우리 집 환경에 맞게 잘 키우면 어떤 거든 맞는 걸로 선택하셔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그런 게 적응하는 시기가 되기까지 꽤 어려운 난관에 많이 부딪히죠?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알고 잘 키우는 건 아니어서 하다 보면은 알게 되더라고요. 이 아이는 뽑았는데 어제 뽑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흙이 물에 이렇게 젖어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안 마르네요. 그래서 그냥 이 아이는 그렇게 까다로운 아이가 아니라는 걸 제가 알기에 그냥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토가 부족한 것 같아서 양토 조금 더 넣었어요. 상토를 조금 더 넣고요. 일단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 아이를 안착을 시킵니다. 이렇게 넣고 일단 사선으로 이쪽부터 채워주세요. 이렇게 한쪽부터 사선으로 이렇게 채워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반대편도 이렇게 마저 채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저쪽은 뭐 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만 채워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유용하게 잘 쓰죠. 저 이거 재활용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모양 맞게 잘라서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좁은 공간에도 쑥쑥 잘 들어가고요. 또 망가지면 다른 것도 잘라서 쓰면 되니까 비용 안 들고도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한번 쳐주시고 수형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렇게 좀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상토를 배양토를 조금 더 넣을게요. 이렇게 제가 창 종류 아이가 별로 없어요. 몇 개 안 돼서. 그전에는 이제 다육이에 대해서 몰랐잖아요. 초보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가격이 나가는 다육들은 좀 들이기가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한 달 만에 죽고 또 한 달 만에 새로 사서 또 키우면 또 한 달 만에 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결심을 했죠. 다육이에 대해서 좀 알고 공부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좀 더 예쁘고 값 있는 예쁜 다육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부터는 하나 둘씩 이렇게 드리게 되었거든요. 창 종류를. 근데 오히려 제가 생각과는 달리 국민 다육보다는요, 이런 창 종류도 키우기가 무지 수월하다는 걸 알았어요. 까다롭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 제때 주고 물이 거의 필요 없다고 봐야 되나, 얘네들 흙도 많이 안 가려요. 물 조절만 잘해주고 햇빛만 보여주면 배양토에 이런 거는 크게 좌우하지 않는 거를 저는 알았거든요. 저희 집 환경에는 그랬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희한테는 그런 것 같아서 이 에보니 종류도 창 종류도 지금 많지는 않지만 한 10종 가까이 되는 걸 같고요. 그래서 창 종류도 하나 들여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새 아이 분갈이 다 끝났고요. 이렇게 마사토 위에다 고정을 시켜줍니다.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아이고, 잘 보여요? 이렇게 키웠어. 분갈이. 이렇게 분갈이를 끝냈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중품 립스틱 에보니 이 아이하고 그 다음에 블루 엘프 이렇게 분갈이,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세 가지 라울 하나 더 드려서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어떡해, 너무 예뻐. <laughs> 진짜 예쁘다. 이렇게 라울까지 세 아이 분갈이를 해드리는 모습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도 정말 예쁘죠. 이렇게 세트로 화분도 예쁘고 화분도 예쁘고 라울 이 아이도 예쁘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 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날씨가 점점 흐려지네요. 오늘 비 소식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아시죠? 비치 후리대 이 아이를 두 아이를 합식했어요. 제가 이 아이 세 아이를 드렸었거든요. 그랬는데 올 가을 지금 잘 적응을 시키고 나서 얼마 전에 제가 두 아이를 합식해서 요 화분에 심어줬답니다. 예쁘죠? 이 아이도 비치 후리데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에 있는 대품들 이렇게 분갈이를 해 보았고요. 오늘은 옥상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기분도 좋고 상쾌하네요. 안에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이렇게 영상 찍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추운 겨울이 다가오면 아마 못하겠죠? 그때는 좀 안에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봄이나 가을 이런 달에는 제가 옥상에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고요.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보신 분들 지루했을 텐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활기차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